가지 누워서 자. 가지 지금 자야 돼. 자야 할 시간이야. 우리가 새벽에 좀 깨 있었잖아. 가지 지금 습식만만 <laughs> 습식만만 먹고 화장실 다녀와가지고 할미랑 저거 놀이 좀 하고 이제 쉬러 간 거예요. 응, 거기서 쉬. 응, 그래, 거기서 쉬어. 아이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앵앵대. 할비 주무시는데 이리 와. 가자, 이리 와. 할비 주무셔. 할비 나간다. 어, 할비 주무셔. 이리 와. 어, 어, 나와. 어, 나와. 할비 주무시잖아. 아이고, 참. 가지 여기서 쉴 거야? 그럼 할아버지랑 같이 자. 할미 나가 있을 테니까 여기서 쉼표해라, 우리 가지씨. 아이고, 뿅. 귀염둥이. <laughs> 아야야야야, 아이고, 아이고, 신났어. 어?
아니, 어디부터 찔러야 돼요?
<laughs> 아까부터 저러고 뒹구를 하다가 또 멈추고 또 뒹구를 하다가 또 멈추고 그래서 할미가 지금 핸드폰을 켰어요.
아니, 디저트 이런 거 안 먹는데.
아, 가지 좋아?
아, 너무 맛있다.
응? 시원한가 보네. 가지 지금 잘 시간이야. 좀 자. 아주 저기서 기지개 켜면서 쭉 뻗고 누워있다가 뒹구르 하고 또 누워있다가 <laughs> 뒹구르 하고 몇 번을 그랬는지. 아유, 편한가 보네. 가지가 안 편할 이유가 없지. 아이고, 아픔도 잘해. 응? 또 와. 할미 이거 확대하니까. 가지야, 여기 올라와서 자. 웅이 침대 올라와. 응? 아, 저 더, 덮개 덮어야 되겠다. 가지 이리 와. 가지. 응, 이리 와. <laughs> 거기 숨지 말고. 아이, 아이, 좀. 옳지. <laughs> 에이.
<laughs> 뭐 분주하셔 그렇게. 또 올라갈 거야? 올라가서 맘마 더 먹어. 응? 더 먹고 자. 아, 거기서. 그래. 아이고. <laughs> 응, 가지 거기서 쉼표해라. 할미 뿅 할게. 가지 뿅. <laughs> 옳지. 가지 거기서 잘 거야? <laughs> 어? 왜 거기 가 있어? 지금 가지 자려고 누웠다가 좀 저기 스크래처, 저기서 스크래처 하고서는 건너간 거예요. 내 가지가 저 자리도 좋아하거든요. 할미가 부엌에서 일할 때 저 자리까지 와요. 그러면 이제 할비 부르는 거예요. <laughs> 할비 나오셔서 가지 놀아주라고. 지금 자야 될 시간인데 가지가 졸려서, 가지는 잠투정을 하니까 졸리면은 앵앵거려요. 졸려서 앵앵거리더니 저기 가서 쉬고 있네, 우리 가지. 어휴, 가지 이 넓은 곳으로 와서 누워. 어? 거기 있지 말고. 이만치 와. 거기서 쉼표할래? 그럼 거기서 쉼표해라. 가지 뿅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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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<laughs> 대단한 점프.
아! 아까 진짜 멋있게 뛰었는데. 아.
우차.
집중하고 있어. 응?
응? 갑자기 왜 엎드려?
<laughs> 아.
우차.
오!
우와, <laughs> 완전히 서전도 점프를 하네, 얘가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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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끄끄. 오!
오, 와, 완전히 각개전투 실력인데, 이거는?
어, 어, 가지가 요즘 잘 뛴다니까.
오, 체중, 체중이 좀 줄었나?
어, 이걸 좋아해. <laughs> 아, 집중. 어, 가지 하트, 하트 뿅. <laughs> 또 이제 눈치 살피는 거야. 오.
으차!
<laughs> 오. 옳지. 오!
우와, 대단한 점프.
와! <laughs> 부드럽게도 뛰어.
어, 점프력이 완전 살아났네.
오. 어.
어,
하트. 가지 하트. 하트 뿅.
청춘으로 돌아가나, 이제.
<laughs> 응. 아주 잘해, 요즘. 어, 이제 뛸 준비한다. 가지 근데 아침잠을 못 자서 신나게 놀고 자, 가지야. 오, 잘하네.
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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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
오! 오!
아이고, 잘하네.
<laughs> 아,
연속 점프도 하네.
음. 뭐 트리플도 하는데.
아.
<laughs> 아, 가지. 또 무심한 척. 지금 집중하고 있어. 근데 아, 지금 살펴보고 있어. 고개 갸우뚱갸우뚱 하면서.
어떻게 해야지 단번에 잡을까 이러고 지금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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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그렇지, 잘했어, 잘했어.
응.
자, 안토니오 이노키처럼
옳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잘 굴러 하여튼.
몸의 탄성이 좋아.
<laughs> 옳지.
탄력이
점프하겠다.
스프링처럼 하네.
<laughs> 옳지. 오! <laughs>
우차, 아이고,
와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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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걸렸어?
뺏겼어, 뺏겼어.
<laughs>
우치, 우치,
옳지. 어우, 잘 뛰네, 우리 가지. 오, <laughs> 오!
우차, 우차.
<laughs>
가지가 아주 잘 뛰어요.
아이고. <laughs> 아, 너무 묶었어, 너무 묶었어. 응. <laughs> 어. 오!
오, 서전트 점프.
와, 대단해. 응? 우리 가지 아주 대단해.
와우. <laughs>
엄청 빨라요, 이럴 때는.
음.
레프트 펀치, 레프트 펀치, 라이트, 레프트.
좀 잡혀줘. 누워서 쉼표해야 될 것 같아. 응.
쉬어.
에이. 아이고, 저 뛰는 거 봐. 가지 쉼표. 가지 쉼표. 뿅. 우리 가지씨 지금 아침잠 자러 올라갔어요. 가지 잘 자. 가지 쉼표. 옳지. 뿅. 할미 지금 <laughs> 가지 이거 무슨 문이야? 가지 화장실 드나드는 문. 그거 <laughs> 다시 설치하는 거야, 가지야. <laughs> 아, 가, 저 문이 테이프가 다 떨어져. <laughs> 오래돼서 그런가? 다 떨어져 가지고 가지가 밖에서 들어오질 못하고 <laughs> 앵앵앵 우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저기 좁혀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설치해 주려고 할미 가서 떼고 있는데 가지가 앵앵앵 거리면서 또 와서. 아, 할미만 안 보이면 이러니. 가지 쉼표해. 할미 저거 좀 마저 할게. 뿅.
꾸룩꾸룩. 하체 비만인가 가지가 또 카메라 켜는 건 알아가지고 또 번쩍 일어나네.
가지가 또. 음. 아이고. 그게 이렇게 다리를 한짝 올린다니까.
아이고, 아픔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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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치고.
아이고.
가지야, 지금 웅리 침대에서 자다가 내려와가지고 여기 와서 쿵 하니까 오늘은 할비님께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니까 좋아가지고 <laughs> 할비 팔에다 다리 올리고 아이고 좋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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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뒤집으려고 그러네.
응, 응. 아유, 아주 편하게 있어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출렁출렁하네.
응. 할비 손은 약손.
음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다 했어 이제 가지?
다 했어.
그만하래. <laughs> 아유. 자기 좀 비켜요. <laughs> 자기 좀 뒤로 빠져줘. <laughs> 에. 가지가 이제 할비가 쪼물락쪼물락 해줘도 좋아하네. 응? 다리를 살짝 올리고. 어휴, 지금 너무 예쁘게 생겼어. <laughs> 아이고 쭉쭉쭉, 아이고 쭉쭉쭉, 아이고 쭉쭉. 아주 편하게 잘 있네 우리 가지. 응? <laughs> 가지 쉼표. 이거 어디. <laughs> 꼬리는 계속 살랑살랑 좋아가지고. 가지 쉼표 뿅. 할비 쓰담 받고 이렇게 또 자고 있어요. 자는 모습이 너무 편안해 보여가지고 또 할미가 핸드폰을 들었습니다. 오늘 무척 더운 것 같아요. 저는 그 가지 화장실 드나드는 문 그게 떨어져가지고 오늘 다시 그거 다 떼고 완전히 떼고 손질해가지고 다시 붙였거든요. 너무 덥더라고요. 네, 집안에만 요렇게 있으면 모르는데 베란다만 나가도 그렇게 덥더라고요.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얼마나 수고가 많으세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 해치지 않게 건강관리 잘 하면서 화이팅 하세요. 우리 가지는 덕분에 이렇게 편안한 모습으로 <laughs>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가지 잘 주무셔. 뿅.